반가워, 총각. 어디로 가는 거니?
정글의 숲이라는 마을로 가려고요.
거기 좋은 마을이지. 그럼 그 마을은 왜 가는 거야?
아, 제가 <laughs> 도박에 빠져서 재산을 잃었거든요.
아이고, 젊은 사람이 안 됐구만. 이름은 뭐야?
코브라입니다.
아, 코브라라. 참 좋은 이름이군. 좋은 사람들이 많은 곳이니까 가서 열심히 살아봐.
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온 건가? 저건 뭐지? 법정? 이 마을 꽤 좋은데? 어리바리 촌장, 엔터의 하우스 이제 마을에 간. 혹시 촌장님이신가요?
예, 예, 맞습니다.
저 이번에 새로 이사온 코브라라고 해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되게 촌장님 목소리가 좋다. 매력적이에요. 제 스타일. I love you 뻥. 실패. 안녕하세요?
어이, 거기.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네가 이번에 이사 온 코브라냐?
네, 제가 코브라예요.
나는 저쪽에 상점 주인이야.
되게 예쁘신 것 같아요.
어, 보는 눈이 있네.
<laughs>
내 보안이 좀 살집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유, 이사를 왔는데 제가 돈이 한 푼도 없이 왔거든요. 인벤토리 아무것도 없어요.
돈이 없다. 일단 나 따라와봐. 집 줄게.
알았어요. <clears throat> 아니, 보면 볼수록 이뻐.
일단 집은, 고맙다. 일단 집은 터가 제일 중요하거든?
네. 네?
그러니까 집 터가 제일 중요하다고.
네네네.
말 좀 알아들어.
알았어요. 미안해요.
이 보라색 뭔가 너랑 어울리니까 이걸로 해줄게.
네. 이 집은 가격이 어떻게 돼요?
10만 벨.
10만, 돈 없는데. 돈이 없는데.
돈 없어?
돈이 없어요. 아무것도. 갖고 있는 건, 갚아도 돼요?
그럼 뭐 천천히 갚아. 천천히 갚아, 천천히.
진짜요? 고마워요.
이자는 알지?
네, 네?
아이, 농담이야, 농담이야, 농담.
아이, 아유, 나 이 사람들, 나 여기, 오해할 뻔했잖아, 여기 마을.
에이, 진짜.
이사까지 있는 마을인 줄 알았네.
에이.
나 지금, 제가 서울에서 도박을 하다가 망했거든.
농담이지, 농담이지. 애도 참. 아우, 이 양반아. 젊은 양반이 무슨. 아우.
그러면 여기서는, 그래. 여기서는 닭을 키우면 되겠다. 여기는 나무를 키우고.
그래, 그래, 그래. 그건 네 알아서 하고.
네.
일단 여긴 네 집이다, 이제.
제 집인가요?
그러니까, 그리고,
좀 많이 좁네요?
시끄러.
<laughs> 예.
그리고, 이사를 왔으면 마을 주민들한테 인사 돌려야지. 떡 돌리듯이, 그치, 그치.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인사 돌리고 저쪽 상점으로 와.
아, 상점이 어디쯤에 있죠? 중간쯤에 있나?
상점? 이리 와.
네네.
상점에는 뭐 팔아요?
상점에? 네가 와서 봐.
아, <laughs> 그래, 그래. 좋아, 좋아. 혹시 그럼 이 마을에는, 좀 변태 같은 분이 많은가요?
변태?
변태. 약간 그런 스타일 좋아해서.
변태가 어우, 떨어져라 얘.
<laughs> 장난이에요. 아, 저기, 저기.
좀 네가 좋아할 만한 양반들이 많을 것 같다. 상점 저 건물 보이지? 칙칙한 거.
저거, 저거. 아, <laughs> 칙칙한 거.
어어.
<laughs> 본인 건물이.
자, 저기로 오면 돼. 인사 다 돌리고 와.
아, 알았어요.
가.
아, 저 올게요, 좀 이따가.
어이.
아, 예. 아니, 아우, 이쁘신 분이야. 정글의 숲. 좋은 마을이야. 일단 인사를 돌려야겠지? 저 옷가게가 있잖아. 옷가게 맞나? 무슨 가게가 있어요. 옷가게인가? 옷가게인 것 같은데?
아, 아, 어,
어? 어? 잠깐만.
아,
뭐 이상한 소리. 잠깐만.
아,
어디야? 어디야? 잠깐만. 상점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
아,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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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 잠깐. 아니, 아니, 잠깐만.
누구세요?
휴지랑 이거 뭐?
아, 예, 아유, 아유,
아니, 잠깐만. 뭐? 저 이거 뭐야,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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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아니, 저 새로 이사 왔는. 아니, 처음부터 아우, 나 이 마을도 괜히 온 것 같아.
아, 이거 드릴 테니까.
예. 아니, 오, 통 큰데? 저는 그리고 저 휴지 드릴게요, 돌려도.
예.
예.
어,
아니, 조금 끈적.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clears throat>
아니, 저는 죄송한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코브라예요.
예.
저쪽 보라색 집에 살아요.
네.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요?
예.
그냥 보시는 대로입니다.
보시는 대로.
네.
귀염둥이?
그렇죠.
아유, 우리 귀염둥이 샤이님.
아하.
저 약간 게이 좋아하거든요. 게이, 게이. 혹시 게이?
팬티 색깔 좀. 어.
여기서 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옷을 팔고 있어요.
옷을 팔고 있어요. 옷 좋네.
예.
근데 왜 이렇게 비싸요?
아유, 돈 모아서 사세요.
아니, 돈이 하나도 없는데.
예. 예, 손수 지어서.
아, 손수 만드신 거예요, 이거를? 아니, 그러면 이 소도 직접 뜯으신 거고, 소한테.
예. 아, 저 밖에 야생 있는데 이거 파밍했거든요.
아, 오, 이건 뭐예요, 이거.
예. 아, 이거는 이제 에메랄드 갑옷.
오!
예.
이거는, 아, 많이 비싸네. 아, 나 돈 없는, 나 돈.
하하하.
아, 나 갈게요, 씨.
아유, 심부름 하나 드릴까요?
심부름? 어떤 거요?
예. 와보세요.
옷 줘요, 옷?
좋은 거 드리죠.
좋은 거, 좋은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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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여기 이거 레코드 선반 저기 와보세요.
예, 예, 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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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레코드 선반.
저 맵 끝에 가시면, 마을 끝에 가시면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예, 예. 카페요?
네. 거기 주인한테 갖다 주시면 돼요.
거기 주인한테 이걸 주면 돼요?
예.
일단 인사부터 하고 줘야겠네. 이거 바로 드리면 이상한 사람 같잖아요.
그렇죠.
아무튼 샤이님 잘 부탁드려요.
네, 그렇죠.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예. 안녕히 계세요.
네, 드리고 오시면 돼요.
예, 예. 와우. 다시 오면 돼요, 여기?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참 좋은 사람들이 많아. 약간 변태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 나 보니까 여기 마을이 좀 있던데, 여기? 아니, 집이 좀 있던데? 저쪽 집은 빈집인가? 빈집인가? 저 누구 있어요? 아직 빈집인가 보네? 그러네. 내 집이 작다, 근데 다른 집에 비해. 저기도 집 있잖아. 저기 누구 집일까? 오, 농장. 농장, 농장. 뿌릴까? 뿌릴까? 아니, 뿌리면 안 되겠지? 저, 안녕하세요.
응?
저 새로 이사온 코브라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옆에 농장이 있던데 돈이 많으신가 봐요?
예? 아, 여기 언제 농장, 아, 네, 제 겁니다.
옆에 농장이 있던데 저거. <laughs> 아니,
제 거예요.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 이사온 코브라인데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윌포드 체이서라고 외국인인데, 외국인 아니에요.
아, 예?
아, 아니, 아니. 아, 포드라고 부르세요.
예. 포드요? 아, 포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새로 이사 왔거든요.
네.
집은 저쪽에 살고요. 예, 아무튼 우리 잘 지내봐요.
아, 새로 이셨구나. 예.
예, 네?
따가세요. 아니, 아니.
예?
아, 아니, 따가셔도 됩니다.
아,
예. 아, 새로 오셨으니까 특별히 열어드릴게요.
저 한 번만 쓱 해도 돼요?
아, 네.
아, 진짜요?
근데, 몰라요. 다 잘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착하신 분이네? 자주 와서 그럼 뿌릴게요.
아, 안 돼요.
아, 왜요?
그러면 때릴게요.
아, 알았어요. 한 번만 쓱 하고 갈게요, 그러면 그냥.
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어우, 돈을 벌었어. 좋은 사람이야. 네. 또 우리 만날 기회가 되겠죠?
그렇겠죠?
그렇겠죠?
나,
좀 잘생기신 것 같은.
나쁜 일로 만나지 맙시다.
네, 알았어요.
네.
저는 사랑스럽게 생긴 코브라니까 고소 같은 건 안 하시겠죠? 이거.
네?
이거. 주스, 주스.
이게 뭐지?
주스, 주스.
감사합니다.
드시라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만 가볼게요. 나중에 봬요.
예, 예.
하, 좋으신 분이 많은 것 같아. 나한테 표도도 줬어. 이거를 상점에 팔면 되겠지? 아닌가? 저 카페 주인한테 레코드 선반을 주라고 했어, 샤이니가. 샤이니.
걔도 좋은 애겠지? 내 스타일인 것 같아. 뭔가 거기서 그런 짓을 하고 있었으면. <laughs> 똑똑. 계세요? 계세요? 잠깐만, 사람이 죽었어.
저 호수가 튀어나오지만 안 하면 돼.
사람이 죽었어. 저 괜찮으세요?
호수가 저 뭐야 나가는 게 튀어나오지만 하면은.
저기요. 저기요.
네.
왜 거기서 누워 계세요?
내 잠자리야.
<laughs> 참. <laughs> 아, 여기서 주무시는구나. 집이 없으세요?
아, 예, 없어요.
아, 그래서 카페에다가 지금 샤워기를.
예, 혀는 무료입니다.
아, 그래, 이건 뭐예요? 왜 여기다 이걸 널어놨어?
아, 이거 장식품이죠.
장식품인데 만벨 뭐예요, 이거?
아, 사과요?
아, 사도 돼요, 이걸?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희귀습식가에는 뭐예요?
여기서 과일을 돈이랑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어요. 얘는 3개밖에 없네. 비싸게 파는 것 같은데요?
네.
맞죠?
왜요? 돈 없어요?
돈이 없어요.
가요. <laughs> 어디서 때려?
아니, 저는 새로 들어온 코브라예요.
예.
이름이 어떻게 돼요?
예?
이름이 어떻게 돼요?
고양이에요.
고양이에요. 아, 이름 이쁘시네. 얼굴이랑 똑같이.
예, 뭔가 빈말 같지만, 예, 감사합니다.
아유, 물 아껴야 되니까.
네, 맞아요. 요즘은 물이 아깝대요.
요즘 물값이 너무 비싸요.
맞아요. 밖에 있어요.
추신, 돈 없으면 말하지 말고 나가. 아, 나갈게요, 나갈게. 에이씨. 에이, 재수 없어요.
잘 가. <laughs>
저 이거 줄 테니까 뭐 조그만한 아메리카노라도 하나 안 될까?
아, 이게 내가 파는 건데.
아메리카노 60배 까라멜 마키아토. 이거 왜 이렇게
<laughs>
뭐야, 아이스는, 에이씨. 뭐야, 스테이크는 뭐 1050배이나 뭐예요 이거? 뭐 금이라도 넣었어요?
왜요? 왜요?
금이라도 넣었어요?
아니요?
뭐 추가 메뉴.
추가 메뉴가 있어요.
아무튼 되게 비싸네요, 가격이.
당연하죠.
아니, 너무해.
하나밖에 없는데.
알았어요. 저 나중에 그럼 와서 맛있게 먹을 테니까 좀 맛있게 좀 해주세요. 서비스 좀 주고.
아, 네?
알았어요. 나중에 올게요.
예?
아, 맞다, 맞다, 맞다.
예, 예.
샤이니라는 분이 이거 레코드 선반을 전해주래요.
예, 예, 예. 네? 누구야?
샤이니요, 샤이니.
예, 샤이니가.
샤이니가 레코드 선반을 전해주래요.
샤이님이.
이거 본인 거예요?
아, 왜 이렇게 필요 없는 걸.
<laughs> 아, 필요 없는 걸. <laughs> 아니, 뭐 장식하라고 주던데?
아, 예, 예, 아, 장식할 데가 없는데.
뭐 이쁘네, 이쁘네, 이쁘네.
여기다 둬야지.
아무튼 나중에 올게요.
아, 답이 없는데. 예, 가요.
아, 가요? 알았어요. 나중에 돈 들고 올게요. 돈.
네, 돈 들고 와요.
예, 돈 들고 올게요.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저 사람 약간 이상한 사람이야. 친해지면 안 되겠어.
눈누눈누누. 여기가 상점이라 했지? 나 아직은 인사를 다 안 한 것 같. <laughs> 이게 뭐야?
팬티 모으자, 팬티를 모으자. 아, 뭐야, 너 뭐야?
저기
너 뭐야?
아니, 저 누구, 나 뭐야 이게?
아니, 이거 다, 어? 저기, 아까, 어? 카페 주인 알아?
알아요.
어, 그리고 상점 주인 알아?
아, 알아요.
어, 몰래 집에서 내가 뺏어온 거야. 어, 친구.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내 작품들이란 말이야, 친구. 어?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뿌렸어요? <laughs>
아, 뽀리다니, 친구. 나는 신사적인 남자라 그런 걸 뽀리고 오지 않아.
설마 집안에
어? 나는 집안, 아니, 아니야, 들어가지 마! 여기 내, 사생활이 담긴 공간이야, 친구.
<laughs>
여기만큼은 내가 절대 용납해줄 수가 없어.
아니, 이게 뭐예요?
아니, 봐봐.
아니, 아니,
이쁘잖아. 이게 바로 진정한 아름다움 아니겠어?
이 마을 이상해. 이 마을 이상해.
아, 친구 어디가? 친구 팬티 색깔은 무슨 색깔이야?
저요, 잠깐만요. 약간 민트색이요.
아, 이 친구 색깔 이쁜데?
아니, 잠깐만, 이 사람 이상해.
아, 친구 왜 때려? 아, 기분 좋게.
아, 씨, 이상해, 이 사람.
아, 친구.
아무튼 저희 친하게 지내요. 저는 코브라라고 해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난 필라라고 해, 친구. 아, 이름 맘에 든다.
아니, 목소리를 왜 이렇게 느끼해요?
아, 친구 맘에 든다. 어디가, 친구.
아니, 뭐, 이 말 이상해. <laughs> 튀어!
아, 친구, 어디가, 친구.
아, 아무튼 반가워요. 저 이거 샤이니한테 받은 건데 드실래요?
아, 좋지. 샤이니가 만든 거.
샤이니 아세요?
알지, 알지. 나랑 똑같은 친구야.
샤이니 카펫 이거 걸려있던데.
아, 진짜? 내가 한 개 줬던 거야, 줬던 거.
아, 아,
내가 선물로 준 거거든. 아, 친구, 친구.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래. 친구, 잘 지내보자.
예. 아, 잘 지내봐요.
응? 내가, 이쁜 거 한 개 갖고 올 때마다 내가 값은 후하게 쳐줄게.
가요. 나 고소할 거야, 너.
아, 고소해봐, 친구. 이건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어.
아, 너 왜 그래요, 나한테? 아, 아무튼 우리 잘 지내봐요. 저도 약간 그 스타일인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이거 보니까 약간 행복해져.
아, 친구, 아. 어, 마음에 든다, 친구.
아, 그래요? 저희 그러면 우리 이제 친하게 지내봐요.
응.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나 목소리 느끼해, 씨.
우, 잘가, 친구.
이상해, 이 사람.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잘가, 친구.
네, 갈게요. 좀 이따 봬요.
음.
네. 저 사람 따라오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 따라오는데? 따라오는데? <laughs> 아, 잠깐만, 저 사람 이상해. 잠깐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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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튀어. 이 마을의 성추행범이 저 사람인가? <clears throat> 아유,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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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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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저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나? 나 우편 보내려고, 친구.
아, <laughs> 아니, 저기서부터 따라오던데, 뒤에 숨어서.
아니야, 아니야. 아, 친구 왜 이렇게 의심병이 많아?
아니에요? 제가 오해한 거죠? 아, 제가 오해한 거죠?
응? 오해한 거야, 오해한 거.
그래요? 아, 알았어요. 네, 네.
잘 가, 잘 가.
네네. 이게 이상해. 저 인사 다 하고 왔어요. 상점 주인님.
왜?
아니, <laughs> 왜? 인사 다 하고 왔어요, 주인님.
그래서.
아니, 죄송해요. 여기 근데, 저 왜요? 제가 잘못했나? 나 뭐 잘못, 아니, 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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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
아니, 아니, 아니.
뿌려왔어요. 뿌려왔어요.
<laughs> 뿌려왔다고?
네, 드시라고 뿌려왔어요. 잘했죠?
마음에 드는 친구다, 마음에 드는 친구다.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laughs> 마음에 들어요?
어.
아, 근데 저 인사를 하고 왔는데요.
어, 어.
마을 주민들이 이상해요. 아니, 하나같이 다
특히 저 짝에 저 양반 이상하지?
아니, 아니, 집에 팬티를 걸어놓고 있지 않나? 아니면 저 옷가게 샤이님이라는 분은 집에다가, 예? 집에 팬티를 걸어놓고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지 않나? 여기 마을에 비밀이 있어요, 여기 혹시?
아니야.
아니, 아예 왜, 하, 궁금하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밖이야.
저 양반들 원래 멀쩡한 놈들이었어.
근데 뭐, 불의의 사고로 설마.
응, 머리를 쬐끔,
저기, 저 누가 보고 있어요.
들켰다!
야, 이 새끼야, 가!
들켰다!
가, 이 새끼야!
저 머리, 저 정창탈.
어떻게 안 가?
뭐야, 저 사람. 저 무서워요. 저 이 마을에 괜히 온 것 같아요.
집세 끊는다!
<laughs>
미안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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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집세 얘기하니까 바로 가는데요?
응, 응, 저 집 내 거야.
아, 저 집, 그럼 저 집은 얼마예요?
저 집?
네네네.
못 팔아. 터가 안 좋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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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양반 엄청 이상한데?
저 양반 때문에 터가 안 좋아. 맞아, 좀 이상한 양반이야.
아유,
좀 되도록이면 잘 피해. 잠자리 조심하고.
그래요. 잠깐만, 또 보고 있어, 또 보고 있어.
잠잘 때 저 양반 문 따고 들어갈 수도 있어.
또 보고 있어요.
집세 끊는다, 이 양반아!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여기 내 집이야!
나가! 가!
또 오면 전기 색깔이 다 끊는다, 이 양반아.
자기 팬티 무슨 색깔이야?
니 똥색이다, 이 새끼야. 나가!
저기, 저 근데 돈이 없어요.
좋은데?
아이고, 돈이 없어. 그래, 일이나 해라.
돈이 없어요. 이 일이요?
그래, 그래.
그래요, 그래요. 돈을, 뭐
이거 하고 오면 돈 줄게.